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할 주식은 DY예요.
네, DY.
DY. DY. DY가 그 DY인가요? 아니면 영어 DY인가요?
멍을 생각해도 아닐 겁니다.
아, 아닌가요?
아니 그냥 <laughs> 저도 잘 못 들어봤는데 뭔가 다 이름이 비슷한, 뭔가 많이 들어보면서 많이 안 들어본.
<laughs> 어떤 주식이에요? 많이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시총 1600억에 6300원 정도 주가. 이게 회사가 1978년도 돼서 이게 과거 보니까 동양기전 과거 이름.
아, 동양기전.
예, 그래서 예, 그 동양기전이었다.
이건 들어본 것 같네요.
그래서 DY네요. 보면은 지주회사 및 경영 컨설팅 서비스, 나름 이제 지주회사인가 봐요. 이쪽 사업회사가 따로 있고, 그래서 뭐하는 회사인가 하면 콘크리트 펌프카, 자동 세차기, 카고 크레인. 그래서 이런 게 이제 DY 이노베이트라는 회사도 있고, 자동차 부품 제조 판매하고 있는 DY 오토, 유압 실린더를 하는 DY 파워. 근데 원래 동양기전은 제가 알기로는 유압 실린더 쪽 이게 좀 유명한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자동차도 하고 그러나 본데, 이게 지주회사 하면은 DY라고 했을 때 은근히 많이 나오는데 시장에서. 근데 이쪽 계열은 두 개, 그러니까 DY랑 DY 파워가 이제 DY 쪽 관련된 회사고, 나머지는 그냥 각자 그냥 다른 회사들입니다.
다 갖고 오셨나요?
아, 다 그냥 검색해서 그냥 이게 있다. 헷갈리잖아. 저도 헷갈리더라고요. 같은 계열사인가 이게.
네네네.
어쨌든 둘 다 코스피에 있고 시가총액이 둘 다 1600에 1800억이니까 작지 않아요. 회사 보니까 상장회사 DY 파워가 있고 비상장을 14개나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나름 이 회사가 갑자기 5월달 들어가가지고 한 50% 올랐어요. 좀 약간 이런 좀 신기했고요. 소리 소문 없이 오르고 있었고, 월봉으로 봤을 때는 오르락 내리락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심한 주식입니다. 지금 약간 오른 추세라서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하기도 한 것 같고, 회사 연결을 봤을 때는 매출액이 4천억대에다가 영업이익 270억이니까 괜찮아요, 실적이.
음,
그리고 최근 들어선 기관이 계속 사고 있었고, 보면은 제품 속에 있는데 이게 정말 특이했는데 약간 펜글씨처럼 이렇게 요새 하는 디지털 말고 이렇게 보여줘가지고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게 여기 들어가는 요거 만든다는 거거든요, 파란색이.
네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처음에는 뭐야 되게 옛날식이다 생각하다가 정말 이게 더 알아보기 쉽더라고요.
그쵸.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옛날 방식이 더 알기는 쉽지 않나요? 요즘 방식이 좀 더 어렵고.
네, 그냥 요새는 뭔가 되게 화려만 하지, 그래서 뭘 만든다 했을 때 정확한 위치를 보기가 어려운데, 또 새롭게 이렇게 보니까 되게 여기 딱 이 부분 만드는구나 이해가 확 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저렇게 딱 연결 전체 만들면은 우리가 대충 파란색 부분 점점을 만듭니다 이런 거죠 여기서.
잘 눈에 띄지를 않네요.
<laughs> 아니 이런 거 만들고 있고, 근데 여기서 디지털화를 못하는 건 아니고 이게 이해하기 쉬우니까 이렇게 한 거고, 또 누르다 보면은 이렇게 그냥 모양을 해주긴 해요. 근데 이것만 봐가지고는 뭐 굴삭기에 뭐 하나겠지 이렇게 이해하는데, 나름 배려를 해가지고 잘 설명이 돼 있어요 홈페이지에.
무슨 부품인지 모르죠.
그래서 연결로 보면은 뭐 수익이 연결로 보면 수익이 거의 1조까지 가네요. 굉장히 높죠. 그리고 원가도 엄청 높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버는 돈은 76억, 예, 70억 정도.
원가로 다 나간다. 누가 보면은 조단이라서 지들이 다 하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나름 그래서 이게 잠재력이 있을 수 있어요. 일단은 연결해서 매출 조단위니까 이게 10,000원을 넘었던 게 이해가 갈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올 초에 좀 장 좋을 때 넘었었고, 테마가 있나 했는데 건설기계 테마가 있습니다. 아까 부쉈기 때문에.
음,
그럼 우크라이나 재건 쪽이 DY 파워가 있고, 보면은 기사로 젤렌스키 뭐 우크라이나 하면 DY 파워가 이게 좀 오르면서 DY가 같이 올라요. 지주사니까. 그래서 테마주 편성이 이렇게 되고 있고, 현재 산업기계 쪽으로 주력이고 DY 파워 유압실린더 쪽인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볼만한 거는 GY 오토, GY 파워, 뭐 GY 이노베이트 각각 회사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그냥 괜찮게 라인업이 있어요. 그리고 지분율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게 이제 DY만큼. 그래서 이제 그냥 DY 자체에서 별도의 손익계산만 보면은 매출액이 높지 않은데 이건 크게 의미가 좀 없는 것 같긴 해요. 이거 다 그냥 로열티 수익이라든지 그런 거라서 브랜드 로열티라든지 가지고 있는 지분율 가지고 보는 게 제일 맞고, 그냥 지주사 원래 좀 약간 저평가 받는 것도 있긴 한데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무난하다.
네.
어쨌든 압축 실린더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러면 예, 뭐 그냥 고장나면 고칠 수 있는 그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부속품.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어쨌든 오늘 한 것까지 해서 3시간 동안 기계주를 했습니다.
네. 지루했어요?
아니, 기계주를 했다고요.
아, 기계.
말을 못 알아들으시네요.
아, 되게 지루했다라고 하면 나중에 전 지루했거든요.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또, 아니, 세계 종목 다 그 하나같이 비인기 종목이더라고요.
네네. 그쵸, 비인기 종목이죠.
딱,
이제 비인기 종목이 인기 종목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세계의 기계주를 했는데 이제 어쨌든 전쟁은 끝날 거예요 했으니까 끝날 거예요.
끝나겠죠.
뭐 계속 국지전이 일어날 수 있지만 끝난다면 이 세계 주식은 어떨 것 같아요?
예. 끝난다면 일단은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편성되어 있는 건 DY 파워가 있기 때문에 DY가 가장 가능성이 일단 높죠.
네. 네.
일단은 테마는 그 인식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한국은 이제 로봇 관련주로 좀 편성이 돼 있으니 좀 다른 얘기고, 뭐 재건 쪽 하면은 그래도 DY가 좀 낫지 않을까요?
DI가 낫다.
예, 그러니까 주식하는 입장에서 이거는 실적과 실적과 무관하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이 로봇 주면 로보로보 그냥, 예, 이름 가지고 그냥.
하루 뻥 터지는 날? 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인식하는 건 DY다.
그럼 만약 DI가 우크라이나 때문에 우크라이나를 갔어요.
갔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만일에 갔는데 빈손으로 들어온다면, 그러니까 진짜 일은 일대로 다 해주고 남은 건 없다 이러면,
빈손으로 돌아왔다. 그러면은 이게 하루아침에 그게, 아니, 대장주가 바뀔 뿐이고 뭐 약간 순위가 밀릴 뿐이지, 원래 우리가 주식시장에는 별로 큰 관련이 없어도 프레임으로 먹고 사는 종목이 엄청 많습니다.
그러면 프레임으로만 갔다가 곤두박질 칠 수 있다.
그런 거죠.
아하.
뭐 사실 실질 관계가 크게 엄청 중요하긴 한데, 내가 나중에 이게 뭐 여기는 꼭 우크라이나 아니어도 다른 데 팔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동양기전이 이제 옛날부터 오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데인데 뭐 어느 정도 무난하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무난하게 생각을 하고 가야 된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마칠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이었습니다.
드림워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